안녕하세요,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산 북구에 있는 예쁜다육입니다. 자, 여기는 요즘 새 화분, 중고 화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내는 쪽쪽이 몇 시간 안에 전부 완판을 합니다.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전부 새 화분들이고요. 그리고 이쪽 아이들은 전부 또 중고 화분으로 이렇게 따로 분리를 해서 모둠으로 아주 착한 가격으로 내놨습니다. 자, 새 화분이라 해도 어, 보관해 놓고 한 일 년, 이 년 지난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조금씩의 약간의 흠집은 있을 수 있습니다. 새 화분이라도 아주 중고 가격으로 착하게 냈으니까 그런 점을 감안해 주시고요. 자, 오늘 또 일 번부터 하나하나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 번 수피화분, 새화분 해서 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여기는 삼십 퍼센트 할인했고요. 요거 수피화분, 새화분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하나씩만 해도 요거 가격이 꽤나 비싼 아이죠. 그 다음 이 번 호정분 두 개에 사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한번 보세요. 화분에 그림이 또 사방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렇게 아주 잘 그림이 잘 들어간 아이입니다. 요거 하나에 삼만 오천 원짜리인데 요거 두 개에 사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 번 지당분 세 개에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크기는 좀 작은 편이고요. 조금 큰 아이가 종이컵 정도, 요거는 약간 종이컵보다 작습니다. 또 지당분은 또 가격 아실 겁니다. 요거는 조금 비싼 아이입니다. 자, 요거 세 개에 삼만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사 번 지당분 두 개에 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 사십 퍼센트 할인 적혀 있지요. 자, 요런 아이 하나만 해도 요거 가격이 비싼 아이죠. 그리고 약간 작은 아이하고 요렇게 두 개 묶었습니다. 요거 사만 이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오 번 호정분 두 개에 칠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삼십 퍼센트 할인했고요. 요런 아이들은 사장님들이 갖고 오실 때도, 어, 할인이 얼마 많이 안 되는 편이죠. 요거 하나에 오만 원짜리네요. 자, 요런 아이를, 어, 삼십 퍼센트에서 두 개 칠만 원 내주셨습니다. 그 다음 육 번 뽕수분이고요. 두 개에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요런 아이들은 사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뽕수분 같은 경우에는 아주 얇게 빚어가지고 가볍고요. 또 배수구멍을 아주 크게 이렇게 뚫어놨습니다. 자, 앞에 이렇게 장식 보시고요. 그 다음 칠 번 뽕수분 두 개에 삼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또 자잘한 꽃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편입니다. 이렇게 두 개 묶어놨고요. 그 다음 팔 번 뽕수분 두 개에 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또 사각분끼리 이렇게 묶어놨고요. 앞에 꽃장식 한번 보세요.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. 그 다음 구 번 뽕수분 두 개에 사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다 사각분인데 여기는 또 양쪽으로 손잡이가 붙어 있는 아이네요. 앞에 이렇게 꽃이 많이 달려 있고요. 그 다음 십 번 뽕수분 두 개에 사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크기는 종이컵하고 이렇게 한 번 더 보시고요. 자, 앞쪽에 보시면 큰 꽃이 이렇게 또 달려 있고요. 뽕수분은 상당히 가볍고 좋습니다.
그 다음 십일 번 흑마녀분하고 새화분하고 이렇게 두 개 묶어놨네요. 자, 둘 다 이렇게 색감이 똑같은 아이들로 묶어서 요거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이런 아이들 다 비싼 아이들이죠. 그 다음 십이 번 공방분 두 개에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오십 퍼센트 했습니다. 자, 사각무늬 요렇게 큰 아이가 있고요. 꽃그림이 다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둥근 분이 있고요. 요렇게 짝입니다. 그 다음 십삼 번 공방분 두 개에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렇게 앞에 꽃그림이 들어간 사각분 조금 큰 아이하고 그 다음에 둥근 분 하나 하고 요렇게 십삼 번이고요. 요거 삼만 원이고요. 그 다음 십사 번 일사분 두 개에 삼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렇게 사각으로 된 아이고요. 요거는 캔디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것도 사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그 다음 십오 번 일 회분 세 개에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거 다 사십 퍼센트 할인한 거고요. 자, 요렇게 한번 보세요. 일 회분 색깔이 다 조금씩 다른 아이죠. 우리 사실 그 자기 인천, 저, 저 이천 자기야 공방 가도 다 사십 퍼센트씩이죠. 사업자 가도 사십 퍼센트입니다. 그렇게 하고 보시면 요거 너무 착하지요. 요거 십오 번입니다. 그 다음 십육 번 생경분 하나하고 도인도분하고 묶어서 삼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생경분 이렇게 크기가 많이 큰 아이고요. 그 다음에 도인도분 둥근분 하나 있습니다. 요렇게, 요렇게 두 개 묶어서 십육 번이고 삼만 구천 원입니다. 십칠 번 예웅분 두 개에 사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키가 큰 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여기 또 둥근분 하나 있고요. 자, 요렇게 색감도 보시고요. 크기도 좋지요. 요거 십칠 번입니다. 그 다음 십팔 번 작은 공방 두 개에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다 사십 퍼센트 할인했고요. 자, 노란 꽃이 있고요. 오렌지 꽃이 있습니다. 자, 화분 크기 한번 보세요. 종이컵하고 비교하시고요. 그 다음에 십구 번 작은 공방 두 개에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노란 꽃이 있고요. 빨간 꽃이 있고요. 자, 크기도 좋습니다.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입구가 넓은 아이고요. 그 다음 이십 번 담비도 화분 두 개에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사각분 이렇게 크기가 제법 큰 아이죠. 자, 앞에 이렇게 파란색, 오렌지색 이렇게 색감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전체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일 번 담빛 화분 두 개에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렇게 꽃이 있고요. 또 요런 꽃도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이 번 소물레분 두 개에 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렇게 한번 보세요. 여기, 여기 약간 노란 색깔, 약간 하늘색 요런 느낌으로 두 개 세트로 묶어놨습니다. 자, 요거 사십 퍼센트 할인이면 너무 좋지요.
그 다음 이십삼 번 뽕수분이고요. 칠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십이만 원짜리를 사십 퍼센트에서 칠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앞에 이렇게 큰 꽃이 들어가 있고요. 위에 입구도 모양이 이렇게 약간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. 배수구멍은 크게 세 개를 이렇게 뚫어놨네요. 자, 앞에 아주 화려하게 장식이 되어 있는 또 사이즈도 큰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이십사 번 뽕수분 육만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판매가가 십만 원짜리고요. 자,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자, 앞에 꽃장식이 많이 되어 있고요. 입구가 모양이, 어, 일정치 않고 이렇게, 어, 배수구멍은 또 크게 뚫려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. 화분이 아주 얇아서 가볍고 좋습니다. 그 다음 이십오 번 뽕수분이고요. 요거는 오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화병같이 생긴 아이고요. 앞에 장식이 많이 들어가 있지요. 키가 높은 편입니다. 그 다음 이십육 번 뽕수분이고요. 사만 팔천 원입니다. 요것도 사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핑크 화분에 꽃다발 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양쪽에 손잡이가 달려 있고요. 자, 크기는 이 정도로 크기가 괜찮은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이십칠 번 숲 화분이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이쪽으로 조금 큰 아이가 하나 있고 작은 아이 있고요. 자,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이쪽 그림 요거 다, 어, 숲 화분이니까 가격이 좀 있는 아이죠. 자, 요것도 사십 퍼센트 할인해 가지고 내놓으셨습니다. 그 다음 이십팔 번 예운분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여기 락분이 들어가 있고 또 여기도 락분이네요. 이렇게 삼 종입니다. 이렇게 삼 종이 삼만 육천 원, 가격 아주 좋습니다. 크기는, 어, 중품 정도 되는 아이 아무나 심어도 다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이십구 번, 어, 예운분 두 개에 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거는 엄청 큰 아이입니다. 아마 화분 지름이 거의 한 이십 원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큰 아이고요. 거기다가 요거보다 약간 작은 아이 하나 하고 요렇게 예운분 두 개에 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십 번, 자, 예운분이 조금 큰 아이가 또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옆에 생경분이 키 높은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이 종, 요거 삼십 번이고 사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삼십일 번 예운분 두 개에 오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사각분 이렇게 큰 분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키 높은 아이 예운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거 두 개에 오만 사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삼십이 번, 자, 홍조분이 큰 아이가 들어가 있습니다. 빨간 거, 요게 홍조분 위에서 한번 보세요. 폭이 아주 넓은 아이죠. 그 위에다가 일반분 하나를 이렇게 얹어놨습니다. 자, 여기 한번 빼보면 홍조분의 크기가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. 엄청 크죠? 거기다가 일반분 또 요런 아이 하나 들어가서 요렇게 모둠해서 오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삼십삼 번 생경분 두 개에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밑에 아이는 한번 보세요. 크기가 많이 큰 편이죠. 그리고 위에 아이도 또 크기 아주 좋습니다. 자, 요렇게 크기 한번 보시고요. 밑에 아이는 크기가 또 이 정도로 넓은 아이네요. 요렇게 이 종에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격 좋지요.
그 다음 삼십사 번 생경분 두 개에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밑에는 또 밑에가 조금 더 좁고 위에가 넓은 아이고요. 또 위에는 요런 아이가 하나 또 들어가 있네요. 자, 요렇게 해서 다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십오 번 예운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자, 크기 좋은 아이 요런 아이 있고, 그 다음에 도인도분 크기 많이 큽니다. 자, 이 정도 큰 아이 요렇게 해서 삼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십육 번 예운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자, 예운분도 요거 크기가 좋습니다. 자, 요 정도로 종이컵하고 한번 보세요. 크기 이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. 거기다가 일반분 또 하나 들어가서 요렇게 해서 삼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십칠 번, 자, 홍조분이 크게 밑에 이렇게 있는 아이가 홍조분이고요. 또 위에 이가분이 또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종 묶어서 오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전부 사십 퍼센트 할인 너무 좋지요. 그 다음 삼십팔 번 일사분 두 개에 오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 아이는 약간 작은 편이고요. 요거는 또 더 크고요. 어, 이렇게 두 개 한번 보세요. 종이컵보다 한참 큰 아이죠. 키가 높은 아이입니다. 요거 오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십구 번 일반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키가 높은 분입니다. 그리고 생경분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요것도 다 사십 퍼센트 할인했고요. 그 다음 사십 번 생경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요것도 키가 좀 높은 아이죠. 그리고 공방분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거 두 개, 요것도 사십 퍼센트에서 오만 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사십일 번부터는 중고분을 모았습니다. 어, 근데 전체가 다 중고분인 건 아니고요. 새 화분도 섞여 있습니다. 자, 사십일 번 같은 경우에 롱분 하나, 중고 하나 이렇게 되어 있죠. 자, 이 아이는 새 화분이고요. 키가 엄청 큰 아이네요. 거기다가 이 아이는 중고 화분이고요. 이렇게 두 개 묶어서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롱분 키 한번 보세요. 이 정도로 높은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사십이 번 여기도 롱분 하나에 중고 하나 해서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롱분 키는 옆에 아이하고 똑같이 키가 엄청 큰 아이입니다. 자, 이렇게 두 개 보시고요. 사십삼 번, 자, 여기는 이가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. 키가 이렇게 높은 아이입니다. 그리고 생경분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생경분은 입구가 이렇게 조금 넓은 편이고요. 이렇게 두 개 묶어서 오십 퍼센트 할인, 요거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사 번 이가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키가 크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생경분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위에서 보시면 크기 이렇게 되고요. 자, 요거는 삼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오 번 요거는 둘 다 중고 화분입니다. 자, 공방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사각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생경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이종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
그 다음 사십육 번, 자, 요거 다 중고분이고요. 자, 생경분이 입구 넓은 아이 요런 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공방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이 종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칠 번 일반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사각으로 요렇게 되어 있고 밑에는 조금 둥글게 되어 있네요. 키가 높은 아이입니다. 그리고 진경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요것도 키가 높은 편이지요. 자, 요렇게 해서 요거 이만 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팔 번 일반분 롱분 두 개에 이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렇게 한번 보세요. 입구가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요거는 키가 제법 큽니다. 이렇게 쭉 내려올 정도로 이 정도 되고요. 거기에 트임 모양이 들어간 요런 화분이 하나 짝 띄어져 있습니다. 요거 사십팔 번이고 이만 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사십구 번 일반 롱분 두 개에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두 개 다 한번 보세요. 키가 엄청 크지요? 자, 쭉 뻗은 아이입니다. 목대 있는 아이 좋을 것 같지요? 자, 요런 아이 하나 있고요. 또 요런 아이 하나, 두 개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오십 번 어, 공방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일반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한번 보세요. 요렇게 요것도 키가 제법 높은 편입니다. 자, 요렇게 이 종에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일 번 생경분 하나 있고요. 일반분 하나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한 번도 사용 안 한 새 아이고요. 자, 요렇게 해서 이 종 묶어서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이 번 중고분으로 묶여 있고요. 자, 일반분 세 개입니다. 자, 사각짜리 두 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사각도 옆으로 긴 아이 요렇게 해서 세 개 묶어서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삼 번 자, 일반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자, 여기 또 공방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예운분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삼 종 요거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오십사 번부터 한번 보세요. 요 아이가 라꾸분입니다. 어, 라꾸분은 아마 여러분들이 물에 딱 담궈 보시면 금방 아실 겁니다. 물마름이 아주 좋고요. 식물에게 좋은 아이죠. 자, 라꾸분 요거는, 어, 공방에서 만들 때 정원 라꾸분 해가지고 이름을 요렇게 붙여놨다고 하네요. 정원이라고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요거 하나에, 어, 사만 오천 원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가격이 어디 적혀 있던데 요거 하나에 사만 오천 원짜리 어, 갖고 있은 지 좀 한 일 년 조금 넘었다고 지금 착하게 냈습니다. 거기다 요거 두 개에다가 또 돌 모양의 화분 요렇게 해서 삼 종에 요거 사만 원 나왔습니다. 너무 착하게 나왔지요? 자, 요렇게 식물에게 좋은 화분을 원하시면 요 라꾸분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 오십오 번 정원 라꾸분 두 개에다가 또 일반 사각분 여기 돌 화분 같은 아이 요렇게 해서 삼 종에 사만 원 나왔습니다. 라꾸분 하나에 사만 오천 원이라고 말씀드렸죠. 자, 가격 너무 좋습니다. 그 다음 오십육 번 정원 라꾸분 두 개에다가 또 여기는 꼬박분 두 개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. 꼬박분은 키가 조금 낮은 편이고요. 자, 요렇게 네 개 묶어서 사만 원 나왔습니다.
그 다음 오십칠 번 일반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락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민화분, 자, 일반 공방 화분 하나 요렇게 해가지고 사 종입니다. 자, 요렇게 한번 보세요. 요렇게 묶어서 요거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팔 번 일반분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일반분 들어가 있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락구분 크기가 많이 큽니다. 자, 요런 아이들은 사용감이 좀 있는 아이고요. 자, 앞에 그림 한번 보세요. 아, 특이하게 돼 있지요. 자, 이 아이 삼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구 번. 자, 일반분 세 개, 예운분 하나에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사각분 요렇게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자, 앞에 그림 보시고요. 또 요런 아이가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또 예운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렇게 해서 사 종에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오십구 번이고요. 그 다음 육십 번 일반분 똑같은 아이 키는 조금 다릅니다. 요렇게 두 개가 사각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요런 아이가 있고요. 여기 또 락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요렇게 사 종입니다. 육십 번이고 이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육십일 번. 자, 일반분, 어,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약간 키가 높은 요런 아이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슬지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요렇게 삼 종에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가격 너무 좋지요. 그 다음 육십이 번 생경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일반분 여기 들어가 있고, 또 입구가 조금 넓은 일반분 요렇게 세 개 묶었습니다. 자, 생경분도 들어갔는데 삼 종에 만 구천 원 가격 너무 좋습니다. 그 다음 육십삼 번 일반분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요거 키가 높은 아이, 자, 종이컵하고 한번 보세요. 이 정도로 키가 되는 아이입니다. 자, 요런 아이 두 개 하고 담은분 두 개, 여기 토분 두 개, 요것도 아주 괜찮지요. 자, 요렇게 해서 사 종에 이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사 번, 자, 일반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요거는 크기가 조금 큰 아이입니다. 자, 요 아이가 약간 예운분 느낌도 조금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담은분, 토분 세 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요렇게 묶어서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오 번 예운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담은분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요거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육 번, 자, 여기 삼토방분이 하나 들어갔고요. 일반 분이 있고 여기는 또 공방분이라고 합니다. 자, 거리할 수 있게끔 여기 또 구멍이 뻥뻥 뚫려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삼 종 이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칠 번 일반분 다섯 개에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런 아이 두 개가 있고요. 또 앞에 한번 보세요. 또 요렇게 위쪽이 넓은 요런 아이 있고 작은 아이도 하나 따라갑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요거 육십칠 번이고 만 팔천 원입니다.
그 다음 육십팔 번, 어, 사 종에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공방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, 어, 화분의 밑에 여기 발에 살짝 깨짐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는 그저 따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거는 또 영광분이고요. 영광분 또 가격이 좀 있지요. 여기 영광분에다가 또 생경분 요렇게 해가지고 다 해서, 자, 요렇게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요 아이는 발에 깨짐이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사 종입니다. 그 다음 육십구 번. 자, 여기 공방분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또 일반분, 또 요런 아이, 앞쪽에도 한번 보세요. 또 요런 아이 해서 사 종입니다. 자, 요거 육십구 번이고 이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칠십 번 일반분이 들어가 있고요. 요거 크기가 제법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인동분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일반분이 하나 있고, 요건 또 예운분이네요. 요렇게 사 종입니다. 요것도 크기 다 좋고요. 요거 이만 원 나왔네요. 요렇게 사 종입니다. 칠십 번이고요. 오늘도, 어, 빨리 서두르셔야 예쁜 아이들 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저기 또 완판될 것 같은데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면 빨리 서둘러서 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